그리고 송강호 씨께는 조금 어려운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. 좀 영화에 좀 정상과 절벽에 대한 언급이 나옵니다. 스포츠에 대해서 그런 부분이 나오는데요. 저는 이 대사를 듣고 이제 영화 기생충 이후로 송강호 씨께서 그간 출연하신 작품들이 스코어가 다소 아쉬웠던 부분이 생각났습니다. 배우랑 스포츠맨을 서로 비교하는 건 옳지 않다고 생각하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영화 개봉 앞두고 어떤 마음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.
네, 저는 이제 기생충 이후로 어떤 작품을 또 새로운 작품을 할까 한참 고민을 할 때, 그러니까 좀 뭔가 이렇게, 그러니까 항상 도전이라는 것은 항상 위험이 내포되어 있죠. 예. 근데 이제 그런 것을 굉장히 갈구하고 늘 저 한 30년 동안 늘 그런 작업을 해왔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어떨 때는 어떤 구간에서는 뭘 해도 잘 되고 뭘 해도 사랑을 많이 받는 작품들을 한 때가 있었어요. 그런데 긴 인생을 살다 보면 배우도 마찬가지예요. 어느 어떤 구간에서는 그런 어떤 노력들이 또 잘 소통이 안 돼가지고 좀 결과가 안 좋을 수가 있죠. 근데 그런 것이 저는 뭐가 문제라기보다는 그런 것에서 자유로워져야 되는 것이 사실 배우를 떠나가지고 예술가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자세라고 생각하고 늘 노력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신연식 감독님이 사실 우리가 이제 삼식이 삼촌도 있고 김지운 감독님이 연출하신 거미집도 있지만 이 작품 전에 이제 이 작품들을 얘기를 할 때 이게 처음, 지금 제일 마지막으로 공개가 됐지만 처음으로 얘기했던 작품이 이 1승이었던 것 같아요. 그때는 그동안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제가 해왔던 작품들이나 캐릭터들이 뭔가가 진지하고 뭔가 좀 무겁고 또는 캐릭터는 좀 뭔가 어딘가에 짓눌려 있는 그런 어떤 캐릭터들이 연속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좀 더 관객들에게 좀 시원시원하고 좀 밝으면서도 경쾌한 어떤 마음을 줄 수 있는 작품이 뭘까라는 생각을 할 때 이 1승이라는 프로젝트를 이제 얘기를 들었을 때 같이 이제 그런 쪽으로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서 이렇게 시도를 하게 된 건데, 물론 이게 큰 자본이 들어간, 보셔서 아시겠지만 블록버스터도 아니고 아주 작지만 알차게, 그리고 관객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새로운 어떤 스포츠의 장르를 떠나가지고 그런 어떤 영화를 해보고자 그러니까 끊임없이 그런 노력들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쪽에서의 어떤 긴 행로가 아니었나. 그래서 결과는 좀 아쉽지만 그동안에 그것이 주목적이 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앞으로도 마찬가지. 앞으로도 결과를 보고 쫓는 선택을 하는 그런 경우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언제나 새롭고 뭔가 가능성에 대한 도전의 어떤 촉을 가지고 항상 노력하는 그런 자세가 중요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예.
화이팅도 한번.
딱 한 번만 이기시면 됩니다.
할 수 있어!
1승 한다고요.